네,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에서 활동하고 있는 <clears throat> 오현주 작가입니다. 아, 오늘 지금 인천 아시아트쇼 이공이삼 지금 이제 어제 개막을 하고 오늘 이틀째입니다. 이제 제 작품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어, 저는 전작인 명랑한 동거에서 조금 심화되고 발전한 시노달리타스 함께하는 여정이라는 타이틀로 요즘 작업을 하고 있어요. 어, 시노달리타스는 어, 라틴어로 함께하는 여정이라는 그러니까 공생과 상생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어, 그 명랑한 동거에서도 늘 제가 주로 써왔던 제 시그니처 같은 테마인 그 집, 집을 주제로 집이 이제 이, 어, 인류를 대변하는 어떤 그 은유적인 매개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어, 요번에는 약간 한국적인 그 이미지를, 그 느낌을 좀 내려고 좀 작업을 잘 했고요. 음, 그리고 지금 여러 작품, 소품도 있지만 지금 이 작품은 이제 오십 호 정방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 원을 주로 이렇게 한꺼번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원을 주로 많이 사용하고 있는 이유는, 그러니까 원이라는 것은 순환, 순환의, 순환이라는 거는 시작도 없고 끝도 없고 계속 이어지는, 어, 인간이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혼자 살 수 없는 숙명적인 조건이 있잖아요. 항상 누구와 함께 해야 된다는, 어, 그런 그 가치가 시대를 막론하고 계속 이어지는 그 의미도 있고요. 또 원이라 하면 누구를 공격하거나 뭐 이런 찌르거나 이렇게 어떤 공격적인 형태가 아닌 부드러운 형태, 어, 그래서 원을 많이 사용하고 있고, 이 안에 자세히 보시면 이 안에 그 집들이 서로 기대고 의지하고 받쳐주고 이런 그 공생의 이미지를 넣었고요. 그리고 주로 이제 금박을 사용하고 있는데 금박은 이십사 케이 순금박을 쓰고 있어서 시간이 가도 이 작품이라는 것은 거의 대를 물려서 그래서 오래 봐야 하는 작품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십사 케이 순금박은 자연물이라 굉장히 좀 품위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금박이 어떤 여러 가지 표정을 내고 여러 가지 빛을 내고 있어요. 음, 그리고 지금 여기서 좀 직선적인 요소는 상승과 하강의 느낌이에요. 그래서 어떤 그 공전의 어떤 그 의미를 갖고 제가 제 뜻을 하늘이나 어쨌든 제가 파라다이스 이데아를 향한 길이나 어떤 그런 이미지로 제가 이런 직선을 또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요번에, 어, 인천 아시아트쇼는 제가 작년에는 참가를 못했었고 재작년 참가했었고 계속 관심을 갖고 참가를 하거나 이제 보고 봤는데요. 올해 굉장히 지금 분위기도 좋고 반응도 좋고 많은 분들이 오셔서 더 많은 인천의 미술 발전에 한 또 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